이 아침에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8절에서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3장 18절에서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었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이 짧은 본문 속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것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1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이렇게 시작하시면서 비유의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십니다. 먼저는 채소밭에 심겨진 겨자씨 한 알 같다. 둘째로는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은 누룩과 같다. 이 두 가지 비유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19절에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겨자씨는 정말 작은 씨앗입니다. 보이지 않고 아주 작은 씨입니다. 그러나 이 겨자씨의 특징은 몇 주 안에 이 급성장하는 자라게 되어지는 것이고, 이것이 자라면 3에서 6m까지 이렇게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소한 씨앗이지만 이것이 아주 웅장하게 성장하는 것을 이렇게 가르쳐주며, 하나님 나라가 보이지 않고 아주 미약하지만 급성장하고 성장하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외모적으로, 외면적으로 그 씨앗이 아주 보잘것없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마치 하나님 나라는 이 겨자씨처럼 성장하게 된다. 19절 말씀에도 씨가 한 알에 이것이 자라게 되고 또한 공중의 새들이 그렇게 깃드는 아주 무성한 그런 나무가 된다라는 것을 먼저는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20절, 21절에는 누룩에 대한 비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밀가루 반죽에 그 가루를 넣어서 부풀게 하는 것이 바로 누룩입니다. 다른 본문에서는 누룩을 이렇게 악을 표현하며 부정적인 것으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긍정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21절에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룩은 한 성분의 아주 소량 일부만 이렇게 가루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누룩은 그 재료에 스며들게 되며 이것이 이제 또 부풀게 하는 그런 일을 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누룩도 처음은 아주 소량, 미약하지만 역시나 이 재료를 부풀게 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누룩이다라는 것이죠. 당시의 시대는 로마의 그런 압제되어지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이런 확장과 성장을 어떤 면에서는 기대할 수 없고 소망할 수 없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시면서 또 제자들을 향해서 이 하나님 나라의 기대와 소망을 갖게 하시고 또한 이 복음의 씨앗들이 우리 가운데 이렇게 찾아왔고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또 2000년대, 90년대, 2000년대 교회가 아주 급성장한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미약하지만 아주 작지만 그 영향력이 대단해서 하나님 나라가 그렇게 급성장, 영향력 있게 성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두 가지 겨자씨 누룩의 비유는 공통점은 이 둘 다 생명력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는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곳에 있더라도 이 겨자씨와 같이 누룩과 같이 성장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명력이 있는 곳에는 분명하게 성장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봄을 맞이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 씨앗을 뿌리고 또 뿌려진 그런 씨앗들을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작지만 미약하지만 보이지 않지만 이 하나님 나라는 성장하고 열매를 맺고 기쁨으로 단을 걷는 그런 놀라운 역할을 감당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이런 성장함들, 우리 마음속에 심겨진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씨앗들이 우리 가운데 피어나서 또한 성장함에 있어서 거짓된 것은 잘못된 것이 있다면 분별하여 그것들을 제거하여 분명한 바른 길에 그런 성장함이 있는 우리의 심령, 또 우리의 마음, 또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 또 우리 하나님 나라 세계 선교 열방이 이러한 하나님의 성장을 꿈꾸며 기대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 하나님 나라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 이 시간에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신 예수님, 겨자씨와 같은 누룩과 같은 이 비유를 통해서 미약하지만 보이지 않지만 또 아주 소량이지만 그것이 성장을 이루고 또 하나님 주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사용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 겨자씨 너무도 작습니다. 누룩 작은 소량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안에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그 씨가 성장하고 그 누룩이 스며들어 하나님 아버지 부풀게 하는 결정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이러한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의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마음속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의 씨앗이 심겨졌습니다. 또 하나님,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는 줄 믿습니다. 주여 하나님, 성령을 위해 심고 또 하나님, 우리가 이 봄철에 생명력을 가지는 이 복음의 씨앗들을 곳곳에 뿌리게 됩니다. 많은 열매들을 맺히게 하여 주시고 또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새들이 깃드는 무성한 하나님 교회 성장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분명한 것은 또 하나님 잘못된 그런 하나님 줄기, 또 하나님 거짓된 것들은 제하여지게 하여 주시고 바른 그런 성장 가운데 온전한 열매를 맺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관리 감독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며 성장을 우리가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